냉각시키도록 할게요. 자, 가나슈 만드는 방법은 다들 잘 아시죠? 자, 초콜릿은 한 80% 좀 녹여서 잔열로 녹여서 한 40에서 50도쯤 맞춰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생크림하고 우유도 마찬가지로 40에서 50도 정도 끓여서 두 친구 비슷한 온도대에 맞춰서 섞어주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양이 워낙 적어서 금방금방 되시니까는 조금만 조심해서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큰 데다.
제 거 가스 꺼내 가신 분
안 꺼내갔어요.
없으세요?
왜 의심하세요?
가스가 없어. 아니, 아까 분명히 내가 그걸 중탕으로 녹였잖아, 버터를. 가스가 없었어.
그리고 여기다 빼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안 빼놨어요. 여기 두 개 있었거든요.
저희는 빼놓은 걸 본 적이 없는데.
동우님이죠.
아, 네. 아직 아무 말도 안 한 저를.
그래서
약간 제스처가
뭔가 캥긴
뭔가 하신 것 같은
어몽어스다. 어몽어스다.
아, 제가 딴 거 선생님 걸요.
Impostor.
아, 막 남가 제 거 좀 그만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40% 넣을게요, 40%. 그래서 얘를 먼저 만든 이유는 얘네를 바르려면 어느 대기가 필요하니까 냉각을 시킬 필요가 있어서 하는 거고, 이거 찬물 대서 냉각시키면 되잖아요. 뭐 그래도 돼요. 근데 초콜릿을 찬물을 대서 냉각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밑에는 굳고 위에는 안 굳잖아요. 그럼 걔는 섞으면 어떻게 돼요? 분리가 나버리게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냉각시키는 게 좋아가지고 제가 냉장고에 넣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왜 그래? 아, 고마워.
버터 묻어있어.
그래서 초콜릿은 여러분 어느 정도 일정한 녹으시 여부 살짝 꺼내서, 아, 뜨거워. 80%가 근데 여러분 양이 워낙 적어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한 줄만 샌드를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되게 좀 느끼한 버터크림이에요. 엄청 달짝지근한. 근데 만약에 네, 오늘 먹어봤는데 너무 달아. 너무 이게 조금 뭐 얘네도 달긴 하지만은 버터크림 비중을 줄이고 싶어 그러면은 얘네 층을 두 개를 만들어도 돼요. 저는요 버터크림이 3개 층에 가나슈 1개 층이거든요. 가운데 샌드하고 여러분은 자유스럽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모던한 게 버터크림 3개 층에 가나슈 한 줄이 제일 보통 일반적인 통상적인 거라서. 그래서 만약에 그럼 얘를 양을 늘려야겠죠. 그래서 이거 안에 한 줄 다 바르셔도 돼요. 그래서 80% 정도 녹으면은 꺼내서 잔열로 가볍게 섞어주세요.
그림 조금 느끼해.
이거 카카오 메스를 넣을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럼요. 이제 카카오 메스 맛은 오늘 여러분 집에 가서 내일이겠죠? 내일 생마르크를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시고 카카오 메스의 맛을 느껴보세요. 그러시고 그럼 여기서요 초콜릿 덩어리 최대한 없도록 좀 저어서 균일한 베이스 만들어 놓으세요. 왜냐면은 저 친구 넣었을 때 그래도 안 녹는 애들이 간혹 있어요. 균일하게 안 섞으면은. 그러니까는 여기서 어느 정도 베이스 자체에 초콜릿 자체를 좀 잘 녹여서, 왜? 그래야 초콜릿 온도도 그냥 가. 그러니까 어저께 막 보니까는 아 이거 하면은 녹으면은 온도 떨어져 있는데 그냥 덩어리 그채로 있는데 그냥 넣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간혹가다 초콜릿 덩어리 있는 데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안 녹은 애들이 녹으면서 주변에 열을 떨어뜨리는 건데 안 녹은 애들이 그대로 있으면 열이 안 떨어졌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베이직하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온도가 달라요. 그러니까는 균일하게 온도를 떨구기 위해서 해주세요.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덩어리도 잘 만들어 놓고 그걸 옆에서 해주는데 양이 워낙 적어갖고 끝에 아주 살짝만 이거 딱 또 끓으면 그냥 마무리 짓게요. 양이 너무 적어갖고 이런 게 더 어려워요. 양이 차라리 많으면요 그 시간인데 양이 적으면 이게 더 어려워요. 아주 살짝 끝에만 뭐 올라오면 마무리할게요. 자, 끝에만 아주 살짝, 진짜 살짝 끝에서 마무리할게요. 한번 재볼까요? 몇 분 나오나요?
50분?
봤어요?
못 봤어요.
지금 50 딱 좋아요. 예. 조금 더 한 50 정도 돼요. 절반 정도 넣어주시고
아예 그만.
여기서 마찬가지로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옆에 양이 워낙 적으니까 손실량 최대한 해서 잘 섞어주세요. 자, 집중하실게요. 자, 가볍게. 그리고 여러분 얘네 휘퍼기로 저으면 안 되죠? 얘네 휘퍼기로 저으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저어도 돼요.
안 섞으면 되죠.
양이 많을 때는 휘프기를 해도 되겠네요.
네. 양 적을 때도 하셔도 돼요. 근데 휘퍼기랑 보통 우리가 막 휘퍼기로 딱 잡으시면 여러분들이 갑자기 뭔가 모터가 달려가지고 거품을 치워버리니까 휘퍼기 하지 마시라 그런 건데 휘퍼기로 가볍게 가볍게.
잘, 네.
그리고 이제 무스 섞을 때 계속 여러분 무스 섞을 때 너무 거품 안 섞여 죽이잖아. 어제 보니까 저는 우리 어제 파타모모에다 물랑시 만들 때 파타모모에 생크림 섞을 때 전 잘 섞었잖아요. 여러분도 하실 때 그거 안 섞여서 한두 번 섞다가 계속 많이 죽였잖아요. 이제 저희 무스 섞을 때는 다음 주에는 휘퍼기로만 할게요. 너무 저한테 맞춰서 하니까는 조금 막 그런 게 없잖아 있어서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휘퍼기 이용해서 무스 섞을게요. 자, 해서 매끄러운 가나슈가 될 수 있도록 옆에 혹시라도 안 섞인 초콜릿도 없도록. 그 어제 보니까는 어떤 분들이 제가 딱 특정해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초콜릿이 위에 딱딱하게 그냥 생 초콜릿이 있는 분들이 있었어요. 어제 그냥 생 초콜릿 여기 그냥 검은 색깔 초콜릿 있는 분들 있었어요. 누군지 말씀 안 드릴게요, 경민 씨. 근데 중간에 잘 긁어가면서, 아, 경민 씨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끄럽고 이쁜 가나슈. 그리고 이 주걱에도 보면은 생 초콜릿 그냥 묻어있단 말이야. 한 번씩 깔끔하게 항상. 특히나 양이 소량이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나슈 제조. 윤기 나오고 매끄러운 가나슈 제조. 쉽지요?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을 거고요. 제가 좀 이따 버터크림 만들기 설명 끝난 다음에 상태 보고 냉동고로 옮기든가 냉장고 쭉 두든 갈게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랩 씌울까요 말까요? 씌울까요? 랩 씌우신 분들 랩 씌우신다고 좁으셔서 냉동고에 저는 그냥 넣을게요. 자, 시작하실게요.